자, 이 차 부등식이 인수분해 되는 것 같은데요. 안녕? 이렇게. 그러면 여러분, 얘는 사인데, 근데 지금 n이 오보다 작다 크다 있어요? 없죠. 그럼 두 개 나눠 생각해야 돼. 그래서 예를 들어서 n이 만약에 오보다 작은 수다. 그럼 이제 이렇게 사이가 들어갈 거고, 그 다음 만약에 n이 오보다 큰 수다. 그러면 이렇게, 아이고, 이렇게 사이가 들어가겠죠. 그러니까 일단 케이스를 좀 나눠 생각해야 되고, 자, 이거는 이제 n이 오보다 작을 때고 n이 오보다 클 때입니다. 맞죠? 그럼 쌤 n은 오는요? 그거 따로 할게요. 따로 생각할게요. 그냥 n이 오라고 생각해봐봐. n이 오면은 여러분, 오면은 엑스 마이너스 오, 엑스 마이너스 오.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려요. 이렇게. 이렇게 돼버려. 그러면 여러분, 음수인 거는 절대 못 나오죠. 제곱이니까. 그러면 는인가 한 개 들어오잖아. 오만 해로 될 거 아니야. 세 개 안 되는데 그러면? 탈락. 한 개니까. 이해됩니까? 일단 오늘 제껴놓고 여러분 이제 사이일 때 할 거야. 됐지? 그러면 정수가 세 개가 되래. 그럼 해요. 그럼 이제 n만 우리가 위치만 잡아주면 되는 거잖아. n만 위치만 잡아주면 돼. 그러면은 얘가 세 개가 들어오래. 세 개가 들어오래. 그럼 너네 생각을 해봐요. 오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n이 어차피 우리 실수 아니야. 실수 아니야. 실수 아니잖아. 그럼 만약에 n이 사다, n이 사다, n이 사다, n이 사다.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. 그럼 해 뭐 들어와요? 사랑 오가 들어오죠. 맞죠? 사랑 오가 들어오죠. 그럼 몇 개? 안 돼, 안 돼. n이 사인 건 안 되네. 그러니까 n이 사면은 여러분 요렇게 될 거 아니야. 요렇게. n이 사면 요렇게. 그럼 두 개 안 돼. 두 개니까 안 돼. 이제 보이네. n이 몇이어야 돼? 삼이어야 되겠죠. 괜찮아요? 아, n이 삼이어야 요렇게 뿅뿅뿅. 그럼 요렇게 세 개 들어오, 아니, 딱딱딱 세 개 들어오잖아. 나머지 안 돼, 그러면. 그러니까 일 번에서는 이거밖에 정답이 안 돼요. 그 다음에 여기로 와. 자, 이것도 그러면 껌이지 뭐. 안 해도 보이겠다. 오. 그 다음에 그 다음 정수, 그 다음 정수, 그 다음 정수. 당연히 n이 뭐여야 됩니까? 칠이어야 되겠죠. 그때만, n이 딱 칠일 때만 세 개가 딱 들어오겠습니다. 괜찮나요? 그래서 n이 칠도 정답이고 삼도 정답이고 합하면 십. 이거 말고 없습니다, 여러분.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